뭐야? 사마귀가 깔렸어. 헉, 어머, 어머, 어머. 엄마 또 만져봐? 어떡해. 콧물쟁이. 어. 내가 해? 내가 해? 소미가 해, 소미가. 엄마가 해? 엄마가 앙 만져? 어? 소미가 해, 소미가. 앙, 깍. <laughs> 만질 거야? 엄마가 하라고? 엄마도 싫어. 엄마도 무서워. 응. <laughs> 엄마는 그네 탄다. 소미 탈 수 있어? 슈. <laughs> 멍소미. 둥둥둥둥둥둥. 이렇게 밀는 거야? 따그닥 따그닥. <laughs> 따그닥 따그닥. 어떻게 했어? 이렇게 멍 때려? 여보세요? <laughs> 자, 파파. 나, 나. 그렇지. 콩, 나. 그려, 그려. 그려보세요. <laughs> 오구, 잘하네. <laughs> 아이고. 야. 와, 또 김도하 선수 엄청 빨리 달려왔어요. 자, 이소미 선수. 늦게 합류. 먹어, 먹어. 옳지. 옳지. 오. 김도하 선수 소미 한 번 먹을 때 두 번, 두 번 손이 가고 있어요. <laughs> 속도가 좀 느려졌다. <laughs> 우아야, 소미야. 오, 도아 춤까지 추는 거야? <laughs> 아니, 도아 소미가 이렇게 놓친 것도 주워 먹어요. 아이고. 또 줘? 어휴, 양손으로. 어머.
응. 이야, 소미도 잘 먹고 도아도 잘 먹어. 또 줘, 도아?
엄마 얼른 할게요. 밥이 거의 다 됐네.
또 줘? 또 줘? <laughs> 어, 줄게, 줄게. 알았어, 알았어. 아, 둘 다 같이 와. 어, 도아가 소미랑 같이 오려고 손 잡아줬어. 어, 도아 여기 있어. 앉아, 앉아, 앉아서 먹어. 어, 이거 간식으로 해줘야 되겠다. <laughs> 귀여워요. <laughs> 인사했어? 안녕 했어? 키지도 않았는데? 귀여워. 어, 소미 응가했어? 냄새나네. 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으로 살아가요. 나는 예수의 어린이.
이거 봐.
이거 봐. 싸미. 와, 야, 하늘 너무 예쁘다. 가을 하늘. 공주. 공주, 여기 봐봐. 아, 너무 좋아. 아이고, 너무 좋아. 가. 문이 닫혔어?
이거 봐. 이거.
소미 얼굴이 안 보이네? 카메라에. 우리 소미 얼굴이야? 소미 얼굴 카메라에 보여줘. 윙크! 윙크! 윙크 한번 해줘. 이쁜 짓! 안 해?
예열. <laughs> 어이? 오, 일어섰어요. <laughs> 장난꾸러기. 솜이 어딨지? 까까! 왜 성질내? 너가 해놓고? 솜이 어딨지? <laughs> 진짜. 어머! 안 돼. 아, 이쁘다 해야지. 아, 이쁘다. 아, 이쁘다 해야지. 그렇지. 윙크! 윙크 한번 해줘. 아! 여기 누구 있어? 솜이 여기 누구 있어? 솜이 얼굴이 있네? 아이.
오.